안녕하세요, 채이입니다. 오늘은 웨딩 플래너가 되어 리사와 리포의 리마인드 웨딩을 도와주려고 파니의 섬에 왔습니다.
그 지금 현재
나한테 맡겨. 우선 웨딩하면 스드메가 중요하죠? 드레스는 준비해 주셨고 메이크업도 완벽하십니다. 크흠. 그럼 저는 스튜디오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는 가장 기본적인 예배당 느낌의 웨딩홀로 꾸며주었습니다. 너무 어두워서 일단 이거라도 홀카탈이 되어 있지 않아서 가구가 별로 없어요. 사회자 자리에 저를 배치하고 호호해 호호해 신랑님이 부끄러우신가 봅니다. 다음으로는 필요 현장을 촬영해보겠습니다. 포인트럭으로 무대를 만들어 주었고 마이크와 음향장치를 두어 다정하게 노래를 부르는 모습으로 찍어봤습니다. 다음은 예식 후 식사 자리에 인사 나온 신랑 신부 컨셉입니다. 케이크에 초코를 부는 느낌으로 촬영해 주었어요. 자, 계속해서 다음으로는 몽환적인 느낌을 주는 바닥을 살려 신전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느낌으로 꾸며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도 촬영을 도와주러 왔더니 파티를 열자고 합니다. 재밌겠다. 이번 촬영은 모두가 잘 나오게 전부 중앙을 바라보도록 배치하였습니다. 보고 싶었섬 주민들을 모두 불러주고 파티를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너무 대충 꾸몄네요. 폭죽만 터뜨린 것 같은데 만족하시나 봅니다. 오늘은 가구, 사랑의 결정과 같이 아이템을 하나 더 주는데요. 모동숲 노가다 보상 중 가장 필요 없는 보상일 겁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하나 다행인 건 전원 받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파티를 했으니 끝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 다음날 파니엘에게 가면 웨딩 울타리 레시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더 다양한 컨셉을 추가해 주는데요. 각 컨셉에 맞는 베이직한 예식장을 조금 만들어주고 아, 웨딩 지팡이도 받았는데 언제 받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벚꽃 배경도 준비해 주셔서 야외 외식장에서 촬영하기도 하고 양가 부모님을 모셔서 눈물의 결혼식장도 촬영해봤습니다. 결혼식을 보면 왜 눈물이 날까요? 다음으로는 배경을 뒷마당으로 바꿔 집에서 가족끼리 하는 스몰 웨딩으로 컨셉을 잡아줬습니다. 조카가 축가를 불러주는 컨셉입니다. 이번엔 어떤 컨셉일까요? 음식을 차려놓은 밥상. 신혼 포인트는 있지만 정리가 덜 된 듯한 집. 바로 신혼여행 후 집들이입니다. 안 해본 걸 찍어보자 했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꾸며줬는데 나름 웃기네요. 다음은 해적선벽인 것 같아서 천상 파티를 컨셉으로 꾸며주었습니다. 원래는 작은 원형 테이블을 두고 샴페인 같은 걸 들고 서서 진행하는 파티를 생각했지만 가구가 없어서 웨딩 가구로 꾸며주었습니다. 다음은 해변에서 하는 결혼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하게 된다면 날씨가 진짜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저희는 실내라서 다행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한국적인 느낌으로 축의금을 주고 식권을 받는 공간과 방명록을 쓰는 공간도 만들고 있어 보이게 장식해주고 정자세로 찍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스튜디오에 온 것처럼 꾸며봅시다. 메이크업 공간과 간식대, 러그도 깔아주고 여러가지 옷도 준비합니다. 여기서 새로 배운 반짝이 효과까지 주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잘 나왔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사실 이 이벤트는 이런 식으로 컨셉에 맞는 아이템을 쭉 배치하고 벽장식도 그냥 대충 이렇게 사진도 대충 찍어도 항상 만족하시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대충 꾸미세요. 찐막 촬영 후 아이템을 교환하려고 리포에게 말을 걸어 주었습니다.
사랑의 결정이 삼백육 개나 있네요. 사실 당장 필요한 아이템은 없어서 케이크랑 벽지, 옷이랑 신발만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유월의 신부 이벤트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예쁜 아이템과 다양한 컨셉으로 인테리어 할 수 있는 기회라서 저는 매우 좋아하는 이벤트입니다. 너무 늦게 올린 감이 있지만 오늘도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마음에 드는 컨셉이 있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안녕!